휠도 번쩍번쩍하고 윙이 다 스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땡칠입니다. 오늘 저희 사무실에 정말 끝내주는 냉장 윙바디가 들어왔는데요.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등록된 냉장 윙바디고요. 지금 정확히 거의 이 년이 됐고요. 제가 왜 끝내준다고 했냐면 여기 보시면은 윙이 다 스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스텐이 아닌 곳이 없어요. 이런 곳마저 다 지금 스텐으로 되어 있습니다. 휠도 번쩍번쩍하고 차도 번쩍번쩍한 그런 냉장 윙바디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몇 군데 살짝살짝 수선할 곳이 있어서 깨끗하게 만들려고 보낼 준비를 해놨고요. 제작회사는 바다특장. 저희가 일전에도 여기에서 만든 윙바디를 한번 판매를 했었는데 윙바디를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이 봉들도 다 전부 스텐, 너무 깨끗합니다. 윙 내부도 보시면은 자, 너무 깔끔하고요. 보냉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안쪽에 여기 다 보냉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저기 보시면 냉장기가 있고요. 보시면은 음, 바다 특장, 그리고 휠, 뒤에는 타이어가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. 앞 타이어는 교환 시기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하체 뭐 이 년밖에 안 된 차량이라서 하체를 봐도 깨끗합니다. 윙 프레임 쪽이, 차 프레임은 녹이 전혀 없는데 윙 프레임 쪽에는 녹이 좀 올라왔네요. 이 부분은 undercoating을 좀 진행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. 차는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하고요. 이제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요게 이십이 년 시월에 등록되고 주행거리도 십만 킬로미터가 안 돼요. 실내도 사용을 얼마 안 한 거기 때문에 너무 깨끗합니다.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
음, 엔진 소리 너무 좋고 시동 잘 걸리고, 지금 센터에 점검 받으러 한번 갈 시간이 됐나 보네요. 뭐 이상 있는 게 아니라 외제차들은 이렇게 점검 시기가 다가오면은 서비스를 받으라고 뜨는 알림이고요. 크루즈 컨트롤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조작 버튼들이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카메라, 전방 추돌 방지, 차선 이탈 방지, 그리고 라디오, 뭐 이런 버튼들이 있고요. 이런 부분은 이제 전 모델이랑 거의 달라진 게 없고요. 실내가 굉장히 지금 깨끗한 상태입니다. 주행거리가 워낙 짧으니까요. 저희가 이 차를 가져왔을 때 놀란 게 차량 등록증에 이억 이천만 원이 찍혀 있더라고요. 부가세 별도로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차값만 이억 이천은 절대 아닐 거고, 이 차랑 저 축이랑 이 윙까지 다 합친 금액이 부가세 별도로 신차 금액대 이억 이천만 원이었나 봐요. 아무래도 이 윙을 다 스댄으로 만들다 보니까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냉장 윙바디가 비싼데 그걸 다 스댄으로 둘렀으니. 그리고서는 지금 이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도 안 타고 이렇게 중고 시장으로 나왔습니다. 만트럭이나 뭐 벤츠 이런 외제차들이 한 일, 이 년 차의 차들이 중고로 나왔을 때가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. 근데 이 차량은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일억 이천만 원대인데 거의 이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도 안 타고 깜깜한 일억이 된 거죠. 이 냉장 윙바디가 필요하신 분은 이 정도 연식을 원하시면 이것보다 더 좋은 가성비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윙 길이는 구 미터 칠십이고요. 자세한 사항은 제가 편집하면서 같이 넣어 놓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